점프점프 전국장애 청소년 예술제 현장 공연 바로 보기. 제17회 전국장애 청소년 예술제 점프점프도 함께 다녀왔습니다. 점프점프는 나수아 강사님과 함께 틀에 갇힌 안무 동작이 아닌 다양한 방법으로 자유롭게 표현하고 밸리 동작을 대중음악 안무와 놀이에 접목하는 활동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 뿜뿜! 공연 함께 보시죠.
첫 번째 무대 서부장애인종합복지관 소속 점프점프 창의무용.
조윤아 화이팅! 유하은 화이팅! 화이팅! 민채 화이팅!
별처럼 나타난 그대, 별처럼 사라진 그대, 반짝이는 흔적 찾으려 해도 그림자조차 볼 수 없네. 별처럼 사라진 그대, 별처럼 다시 나타난 그대, 손에 잡힐 듯이 가까워져도 이내 저 멀리 사라지네. 이별이 그대일까, 저 별이 그대일까, 언제 다시 그 모습 볼 수 있을까. 은하수가 흐르는 강가에서 사나요? 웃기며 만들어준 떡을 먹고 사나요? 보일 듯 말 듯 미소를 짓고서 연기 속으로 사라져버려. 오늘은 보게 될까, 내일은 마주칠까, 이제 다시 그 모습 수가 없나. 달님 옆에 예쁘게 집을 지어 놓았나요? 구름을 타고 밤하늘을 두 눈에 담나요? 배를 태우며 춤을 추는 빛이 그대인가요? 그대인가요? 어쩌다 여기 와서 날 아프게 하나요? 그리운 마음 전하지도 못하게 하나요? 어디서 왔나 보고 싶은 사람 하나뿐인 나의 별.
너를 처음 봤던 날 혼자 길을 걷다 문득 알았나 봐. 첫눈에 반한단 말의 느낌을. 이렇게 너에게 나 다시 또 다가가 어딜까 넌 어떤지 말해줄래 baby. 못한 말들 알려줄게 baby. 언제나 너였던 거야. 오늘 난 말해줄 거야. Oh, I can't die for you. Tonight is the night, babe. 도레미파솔라시도 미처럼 넘어가는 중이야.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요인가요? 계속 너만 찾아.
와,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자, 이제 손수건 들고 일렬로 줄을 서서 인사 한번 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여러분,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자, 일렬로 줄 서주시고요. 손잡고, <laughs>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점프점프 차동팀의 무대였습니다.
자유로우면서도 질서 있는 역동적인 움직임. 멋진 공연 감사합니다. 점프점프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점프점프 함께하는 이, 김가온, 김민채, 유하은, 이루리, 조윤아, 홍서영, 나수아 강사. 함께하는 보통의 삶, 마을에서 나로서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